사십일 쪽 강의 시작할게요. 교과서 사십일 쪽 피시고 내용을 들어보세요. Secret Family Recipes 그랬어요. A Licitar Secret Family Recipes 그러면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가족의 비밀 요리법, 비밀 가족의 요리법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가족의 비밀 요리법, 가족들만의 그런 요리법이 있나 봐요. A licitar is uniquely Croatian. 여러분, Croatian이라고 발음 안 하고 Croatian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지난 강의에 제가 Croatian이라고 읽었을 텐데 Croatian으로 정정합니다. A licitar is uniquely Croatian because of the long history and the social role it has played. 그랬어요. A licitar는, licitar 뭔지 기억나시죠? 네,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그 빵인지 쿠키인지 그 gingerbread의 Croatian의 이름이 licitar잖아요. 어, licitar는 uniquely 그러면 독특하게 이런 말이야. 독특하게 Croatian, 독특하게 어, 크로아티아만의 독특성이 있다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독특한 Croatian만, Croatian이다, Croatian이다라는 거니까 어, 그들만의 독특한 Croatian만의 방법이다. 이런 독특성이 있다. 이런 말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Because of the long history, 긴 역사 때문에 and 그리고 the social role it has played 그랬어요. 음, 여기서 보면 social role 그러면 사회적인 역할을 얘기하죠. 근데 어떤 사회적인 역할이냐면 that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It has played. 그것이 어, 담당해온, 그것이 해온 사회적인 역할 때문에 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licitar는 오랜 역사와 그것이 해온 사회적인 역할 때문에 크리, 크로아티아만의 독특성이 있다라는 내용으로 반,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독특하게 Croatian이다라는 말은 어, 크로, 독특한 크로아티아만의 문화가 있다라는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어요. Croatians learned that uh, learned the recipe during the sixteenth century from their neighbors in the Eastern Alps and went a step further to develop their own. 그랬어요. 크로아티아 사람들은 learned 배웠어요. The recipe를 during the sixteenth century. During은 특정한 기간을 나타낼 때 쓰는 뭐뭐 동안이라는 의미의 단어죠. 그래서 크로아시아는 크로아티아 사람들은 배웠습니다. 레시피를 십육 세기 동안에 이런 말이죠. From their neighbors, 그들의 neighbor, 이웃들로부터 배웠다는 거예요. 근데 어디에 사는 이웃? In the Eastern Alps. 동쪽 알프스, 알프스의 동쪽에 사는 이웃들로부터 배웠다는 거예요. And 그리고 went a step further인데요.
자, go a step further 그러면 한 발 더 나아가다 이런 말이에요. Further이 더라는 의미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한 발 더 나아갔어요. To develop their own. 그들 자신만의 것을 어, 개발하기 위해서 이런 말이죠. 그쵸? 어, Eastern Alps의 이웃들로부터 그 방법을 처음에 배워가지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자기들만의 것을 만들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Since then, 그때 이후로 making licitars, 리시타르를 만드는 것은 has become a family tradition. 뭐가 됐대요? 가족의 tradition이 됐대요. 자, 근데 어떤 가족의 tradition where secrets are passed down uh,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그랬어요. 자, 보세요. Since then, 그때 이후로 making licitar, 어, 리시타르를 만드는 것이 has become a family tradition. 가족의 뭐가 됐대요? 그 전통이 되어져 왔다라는 거죠. has become이니까 has나 have 플러스 pp 하면 현재 완료고 과거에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사실을 얘기할 때도 현재 완료를 쓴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가족의 tradition이 되어 왔다라는 거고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설명했는데, 자, 여러분 그 family tradition처럼 꼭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도 추상적 의미의 장소를 나타내는 뭐 어떤 단계, 시점, point, 그리고 case, situation, tradition 이런 거일 때도 어, 관계부사 where를 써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family tradition 되었는데 어떤 family tradition이냐면 secrets are passed down. Secret이 전해져 온. 그쵸? 전해져 온. 누구로부터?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져 온 비밀의 가족 전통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족 전통이라는 게 엄밀히 말하면 장소는 아니지만 간, 관계부사 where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tradition 같은 단어에도. 아시겠죠? 어, 꼭 정확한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도 느낌상으로 장소나 어떤 지점을 뜻할 때 관계부사 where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every generation. 자, 여기서 generation은 집합명사 취급했어요. 집합명사 취급을 한다는 것은 단수 취급한다는 거예요. 물론 앞에 every가 붙어서 단수 취급하기도 하겠지만 여기서는 집합명사라서 is를 써주는 걸 잘 보시면 돼요. Every generation is able to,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뭘 할 수 있죠? Leave its mark 그랬어요. 각 세대의 표시를 남기는 거예요. 마크를 남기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각 세대의 표시를 남길 수 있었어요. In each gingerbread. 각각의 gingerbread에 음, 근데 어떤 gingerbread인지 여기 that이 생략됐죠. they하고 사이에 gingerbread 사이에 that, that they make.
자, 여기서 they는 generation인데 어, 여기서 선생님 앞에 generation은 단수 취급했는데 얘는 왜 they로 받았을까요? 라는 건데요. 여기서는 어, 군집명사라고 해가지고요. they로 봤어요. 그러니까 generation에 속한 사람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명이기 때문에 they를 사용한 것 같아요. 군집 명사로 보아서 복수로 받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만든 그들이 만든 각각의 gingerbread에 각 세대의 표시를 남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licitar makers, licitar를 만드는 사람은 play an important social function too. 그랬어요. 어, 여러분 play 뭐 function, play, role 하면은 어떤 역할을 담당하다, 기능을 하다 이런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licitar를 만드는 사람은 중요한 사회적 기능을 역시 했다라는 말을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play니까 어, 저기를 써야겠네요. 현재형으로 해석해야겠어요. 그쵸? 자, 그 다음 보실게요. Gingerbread craftspeople appear at most festivals and fairs in Croatia. 그랬어요. 자, craftspeople은 craftsman이랑 craftswoman을 집합적으로 이르는 말이래요. Craftspeople. 그러면 요즘에는 예전에는 뭐 officeman 뭐 이런 말을 그냥 대표 언어로 썼었거든요. Officeman 또는 뭐 어, 또 뭐가 있을까요? 무슨 뭐 police officeman 이런 것도 옛날에는 그렇게 썼지만 이제는 police officer 쓴다든지, 그쵸? 여기서도 craftsman, craftswoman이라고 쓸 수 있지만 어, 대표어를 바꿔서 이제 성별로 단어를 차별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단어 속에 남아있는 성차별을 없애겠다는 의미로 어, 사람들이 man이나 woman이 들어간 단어를 잘 안 쓰기로 요즘에는 그래요. 그래서 gingerbread crafts people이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장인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gingerbread를 gingerbread 장인이 appear at most festivals 어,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그래서 gingerbread 장인들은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appear 나타난대요. At most festival 대부분의 페스티벌과 그리고 fair and fairs, 크로아시아의 fair 그러면 박람회 같은 거거든요. 근데 fair가 어떤 느낌으로 쓰이냐면 선생님도 옛날에 미국에서 fair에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요. 박람회라 그러면 되게 거창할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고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나라에서 왜 아파트에서 가끔 장터 같은 거 쓰는 거 있죠. 그쵸? 그러면은 왜 애들 그 옮겨 다니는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그 뭐 이동식 놀이기구도 와서 서고 그리고 막 음식도 막 팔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거를 fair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런 fair, 페스티벌이나 fair에 대부분의 fair에 크로시아에, 크로아시아, 크로아티아에서 하는 그런 데에 나타난다 이런 말이죠. 출연한다 이런 말이에요. 알겠죠? People watch cookies. 사람들이 watch cookies. 쿠키를 봐요. 그쵸? 여기 지각동사 watch예요. 지각동사가 오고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오죠. Cookies를 보는데 어떤 쿠키? Being made, 만들어진 쿠키를 보고 그리고 socialize 한대요. Socialize 한다는 거는 사회적으로 사람들이 어울린다라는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쿠키도 보고 만들어진 쿠키도 보고 그리고 서로 이렇게 사회화한다, 어울린다 이런 말이 되죠. In a time, in a time 그러면 뭐뭐의 시대에 이럴 때 쓰거든요. 근데 그 시대를 꾸며주는 관계부사 when을 썼죠. 시대에 어떤 시대냐면 when local cultures are losing their unique identities 그러면 정체성이에요. 그래서 지역의 지방의 문화가 are losing 잃어버리고 있는 중이에요. 뭐를? Their unique 그들의 특별한 독특한 identities를. Identity는 정체성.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있는 이 시대에 때에 Croatian gingerbread 어, 크로아티아의 gingerbread는 gingerbread craftsmanship은 craftsmanship은 또 뭐라고 해야 될까? 손재주, 장인 정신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gingerbread 손재주, 장인 정신은 provide 제공해요. Us 우리에게 뭐를 제공하죠? A new perspective 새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자, 뭐뭐에 대한 새로운 관점이라고 할 때 뭐에 대한지는 on 뒤에다가 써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어, traditional culture에 대한 전통적인 문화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어, 제시합니다. 제공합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됐죠? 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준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이제 tugging ritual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tugging rituals and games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오늘까지는 recital 보시면 되겠어요. 보시고 교과서에다가 잘 필기를 해서 수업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